자, 33번을 봐봐. 자, 33번을 보면 자, 거의 맨 마지막 줄에 빈칸이 있잖아. 아니구나. 마지막 줄 바로 앞에 있구나. 자, 빈칸이 여기 한번 봐봅시다. Beside 외에, far away things, 멀리 떨어진 것들 외에, even the immediate object, 심지어 immediate가 뭐야? 바로 접해 있는, 즉각적인, 예, 가까이 있는 뭐 이런 뜻이야. 우리들 주위에 이 가까이 있는 물체들조차도 모두 이거다 이 말이야. 모두 이거다. 왜냐하면 there is still a time lag. 이 the still a time lag. 여전히 어쩐다고? 시간상에 이 여전히 시간에 여러분들 lag이 뭐냐 lag?
네? 그 약간 버퍼링 이런 거 아닐까요?
처지다, 뒤떨어지다 이런 뜻이야. Lag이 지연이라는 뜻, 지연, 지체. Time lag가 시간의 지체라는 뜻이야. 자, 여전히 시간의 지체. For the reflection of light. 뭐야? 빛의 반사. 빛의 반사가 to reach our eyes. 우리 눈에 도달하는데 여전히 시간의 지체가 있기 때문에 멀리 떨어진 것들 것이나 우리 옆에 있는 것들이나 모두 이런다 그 말이야. 다시, 멀리 떨어진 것뿐만 아니라 우리 가까이 있는 물건들조차도 이런다. 왜냐하면 빛의 반사가 우리 눈에 도달하기까지는 시간차가 있기 때문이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청명어 이게 뭐에 관련된 이야 이거? 과학은 오직 우리에게 말해줘. 무엇을 말해줘? How the world appears to us. 과학은 단지 우리에게 뭐야? 무엇을 말해줘?
어떻게 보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이 어떻게 우리에게 보이는지를 말해줄 뿐이다 그 말이야. How it is independent of our observation. 우리의 관찰과는 별개. 우리가 우리의 관찰이 어떻게 우리의 관찰과는 어떤 것인가가 아니라 예? 우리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설명해 준다 그 말이야. 그래서 right now, 지금 당장은 we always, 항상 항상 여러분들 그 다음 뭐냐?
Elude가 뭐야? Elude가
교묘하게 벗어나다.
교묘하게 벗어나다, 이 회피하다, 빠져나오다. 과거는 어쩐다고? 바로 지금은 항상 과거를 어쩐다? 벗어난다 그 말이야. 이 말이 뭔 말이야? 그러면 이제 뭐야? when절 읽어야지, when절. 이? 그 when절 있잖아. 자, 이 말이 뭐야? 당신이 우주를 들여다볼 때 먼 옛날의 과거를 들여다보는 것이다 그 말이야. 되냐? 됐냐?
네.
당신이 우주를 볼 때 먼 옛날의 과거를 들여다보는 것이다. 빈칸으로 다시 와봐. 예? 빈칸으로 다시 와봐. 멀리 떨어진 것들 외에, 여기서 멀리 떨어진 건 뭐야? 별들을 말하겠지. 우주를 말하겠지. 별들. 심지어 우리 주위에 있는 물건조차도 모든 것이 다 어디에 있다?
과거.
과거다 이야기야. 그 말 아니야. 이, 왜? 빛의 반사 때문에 눈에 도착할 동안에 시간이 어쩐다? Time lag, 시간 지체가 있다 이 말이야. 내 말 이해되냐 얘들아? 그러니까 과거의 잔상을 본다는 이야기야. 과거의 잔상을. 이? 과거의 잔상을 본다. 그러니까 33번에 다음에 몇 번이야?
3번.
3번이 된다는 이야기야. 3번. 예? 과거의 잔상. 예? After image가 잔상. 과거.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과거를 본다는 이야기. 과거. 예? 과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지. 예?